SG5000 헤드폰과 스마트워치 언박싱 영상을 시작합니다. 초콜릿과 함께 즐거운 개봉기를 선보입니다. 어떤 제품들이 들어있을지 기대해주세요. 5위입니다. 달콤한 초콜릿으로 시작하는 즐거운 학습, 긍정 에너지를 채워줄 학습, 교양도서가 10% 할인된 4,500원에 지금 바로 확인하고 지적 즐거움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신길전자 SG5000 헤드폰은 어학, 음악 학습, 디지털 피아노 연주에 최적화된 훌륭한 음질을 제공합니다. 5.5 스테레오 플러그로 편리하게 연결하여 더욱 풍성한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6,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보이런던 스마트워치 B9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요. 블루투스 통화, 건강 데이터 측정, 다양한 알림 기능까지 세련된 디자인의 GPS, 음악 재생, 사진 촬영까지 가능한 이 스마트워치를 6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블루투스 이어폰 일체형 스마트워치 놀라운 37% 할인가로 만나요. GPS와 통화 기능까지 갖춘 블랙워치로 더욱 스마트하게 지금 바로 특별한 혜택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아이리버 어린이 무선 헤드폰으로 즐거운 경험을 시작하세요. 청력 보호 기능과 어학 학습, 영상 시청, 음악 감상에 최적화된 이 헤드셋을 9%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기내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